KCC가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제조 부산물을 가공해 순환자원 신소재를 개발하는 등 ESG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KCC는 유리장 섬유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정제해 만든 분말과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즉석밥 용기를 활용한 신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. 전기·전자, 자동차 등 산업 전반에 사용하는 유리장 섬유를 생산하는 KCC 세종공장 개발팀은 상품 제조 부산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던 가운데 십팔 개월의 연구 기간 끝에 부산물 정제를 통해 에코스노우라고 이름 붙인 가공분말과 즉석밥 용기를 배합했을 때 결정 속도가 빨라져 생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으며 성형 후 일정한 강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신소재를 개발하게 됐습니다. 이번에 개발한 신소재는 백 퍼센트 재활용 원료를 활용해 기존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번 신소재는 먼저 깨끗한 나라 생분해 물티슈 뚜껑으로 만들어져 판매되고 있으며 향후 다양한 플라스틱 상품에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